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위 1%의 삶을 대신 보여드리는 지금부터 저희가 보여드릴 호텔은 콘래드 호텔입니다.
추워.
네, 저희가 가서 있는 자의 성공한 자의 여유를 보여드리죠.
여유를.
조용히 해볼까요?
저희 있는 자도 아니고 성공한 자도 아닌데.
조용히 해주세요.
Conrad.
네, 가시죠.
아, 왜 걸어서 가야 되죠? 있는 자의 성공한 자인데.
죄송한데 이 호텔 오기 일주일 전에 호텔 측과 연락을 해서 이렇게 밑에 에스컬레이터를 깔아달라고 요청을 드렸거든요. 네, 근데 저희만을 위한 에스컬레이터일 텐데 사람들이 다 이용을 하고 있네. 이거는 조금 기분이 조금 나쁠 수밖에 없는데 한번 호텔 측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조금 저희가 주문했던 사항과 많이 다른데 왜 이런 거죠?
죄송합니다 동근님.
네. 다음부터는 좀 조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기분 조금 살짝 더럽겠네요. 네, 끊을게요. 조금 있으면은 네, 다 처리해 주신다고 하네요. 네.
기분이 살짝 더럽대.
한번 돌려보시죠. 돌돌이 좀 돌려보세요.
돌려 돌려 돌림판. 도착. 콘래드 서울. 일단은 호텔을
와, 치기네.
지금 1%라고 하시면서 뭐가 직이네라고 한 거예요?
네. 네?
뭐가 직이네라고 한 거예요?
아, 제가 네, 이중인격이라서.
에, 직이네 이랬다요.
네, 이중인격이라서 그랬습니다.
중2인격 아니고요.
黒雲竜が。
이렇게 호텔 안에 이런 시설들이 있어서
네. 최대한 자연스럽게 행동하세요.
침대 한 개 있는 프리미엄 객실로 예약하신 거 맞으세요? 카드 5분만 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침대 한 개 있는 프리미엄 객실 예약해 주셨습니다. 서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올려달라 하지, 이거. 그럼 올려달라 했을 때 올려놓지. <clears throat> 네, 저희 같은 상위 1%는 이렇게 또 직원에게 부탁하지 않는 노블레스 오블리주라고 하죠. 네, 매너적이게 이렇게 직접 짐을 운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맞죠?
한번 좀 보고 싶기 때문에.
아, 네, 그쵸. 네, 맞다고 대답하세요.
네. 굳이
18층이라고 하셨죠?
28층.
28층이라고요?
방금 뒤에 프레드 머큐리 씨가 서 있었는데 보셨나요 혹시?
괜히 붙여달라고 그랬구나.
프레드 머큐리. 네, 저희가 드디어 28층에 도착했습니다. 네, 28층은 콘래드 호텔의 제일 위에 꼭대기층에 위치한 위치로.
37층에서 꼭대기인데?
욕심.
말로만 듣던 공사장 브이로그입니다.
괜찮나요? 와, 근데 존나 없네. 사람 떨어지면 바로 죽겠습니다. 여기 뼈도 못 추립니다. 63빌딩 보이시죠? 그리고 저기 멀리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저기는 우수민 씨랑 제가 또 올라가 봤죠. 굉장히 무서운 곳입니다.
봐봐.
와우, 여러분 이걸 보시죠. 네. <laughs> 웰컴 물리 앤 미스 오래. 어떻게 들어온 거 어떻게 알았냐?
그러니까.
개복심하다.
아니, 성능 뜯어.
한번 뜯어볼까요?
돌체 보조도.
우수민 씨의 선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짜잔! 당신의 선물이요.
제가 가방이 갖고 싶다고 말씀드렸는데 가방이 왔네요. 메이커가 어떤 메이커죠?
몰라요, 그거.
세이버트론 트로피칼.
그건 잘 몰라요. 그냥 검색해서 인기가.
Cybertron.
오, 예.
이걸 한번 달아서 매보죠. 자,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막 뜯으세요.
이럴 수가. 바지네요. 바지네요. 아유, 제가 진짜 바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아, 근데 일단 제일 큰 걸 시켰는데 제일 큰 걸 시키기는 좀 끼지? 좀 불편하다는 뜻이지. 살 빼!
자, 저희는 이제 수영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조금 됐다.
잡았잖아.
그냥 뒤에서 밀어준 거야.
아,
알겠어.
너무 무서웠어. 아, 무서워. 나 많이 발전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된다, 된다.
Conrad.
또 아주 세계적으로 비싼 명술이라고 할 수 있죠. 네.
네, 9,900만 원.
네, 그쵸.
왜 이렇게 조금만 따라줘?
아, 또 풍미를 모르시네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네, 요거까지 따르면 된다. 이건 좀 너무 많은데요. 네, 그냥 많이 먹죠.
원래 샴페인은 근데 이까지 따릅니다.
네.
잠시만 멈춰보세요.
적어도 병원에서 나한테 말해줬어야지. 당신 입으로 말했잖아.
Cheers 하고.
Cheers.
Cheers. 여러분, 이제 맛있게 먹을 테니까 꺼지세요.
하나, 둘, 셋, 얍.
여러분, 제가 꺼지라고 한 건 진짜 죄송한데요.
이 술이 몇 도인 줄 아세요?
네.
무려 55도짜리 술입니다. 내가 이 의자에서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의자 바꿔요.
상당히 머리가 아니요.
아파요? 해롱해롱해요?
해롱해롱하고.
네.
자꾸 웃음이 나오고. <laughs> 어머! 날아갔대.
또 날아가고 있었대.
너무 춥다.
추웠대.
몸을 가눌 수가 없대.
<laughs> 몸이 꽐라가 됐대.
꽐라가 됐지.
그거 되겠나? 패딩 갖다 줄까?
아니요.
혹시 취하셨나요?
안 취했어요.
얼굴이 빨가신데요?
부끄러워서 그래요. 안 빨간데?
얼굴 빨개요.
아, 난 좀 토해야겠어.
아, 토
알아서.
날아갔대.
이거 보면 창피할 것 같다. 원래 변기가 좀 더러워야 토할 맛이 나는데.
그러니까 너무 깨끗해가지고 핥아도 토 안 나오겠다. 단맛 날 것 같다, 맞죠? Oh shit! Oh my.
이런 거, 이런 거. 아, 내가 할게. 이런 거, 이런 거.
좀 케이크가 갈색이라서 몰입이 잘 됐다.
날아야지, 날아야지. <laughs>
내가 술이 좀 깼더니 오빠가 깔라야 될 차례야?
저를 잘 모르는데 이런 거에 저는 훨씬 더 강한 사람입니다. 이런 거 먹으면 오히려 전 덜 취해요. 소주, 맥주 이런 음료수 있잖아요. 그런 거는 먹기 싫어서 취한 척을 한 거지. 말했어. 네? 보십시오. 수민노프 왜 마시는지 아십니까? 취하려고 마시는 게 아니라, 예? 제 팬티 찍지 마세요.
全国最大 的美女
제 팬티 찍지 마세요. 찍지 마십시오. 그렇게 하면 제 하체가 다 나오지 않을까요? 네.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실게요.
당신 취하셨군요.
취했죠. 풍미에 취했죠. This flavor better than you.
한 잔 있어요? 물을 한 잔 드시겠어요?
배가 너무 부른데
술을 깨셔야죠.
에스프레소를 먹고 있잖아요.
배가 너무 부르면 먹토를 하시는 게 어때요?
사실 제가 토한다고 했었는데 막상 토를 하려고 하니 버틸만 합니다.
사실 나중에 언제든 말씀하십시오.
그럴 리는 없습니다.
이거 뭐지?
알고 보면 그냥 뒤에 먹고 가는 사람이 적어놓고 간 거예요.
난 애호박을 좋아해. 너무 뜨거워. 오빠가 해줘봐.
<laughs> 뜨거운데 내가 왜 달라고? 해줄게.
오빠 뜨거운 거 잘 잡잖아.
와, 자기만 다 담았다고 먼저 먹자고 하는 수준. 자, 보십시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시고랭 먼저.
좀 해드릴게.
맛이 어떠세요?
그냥 만두.
자, 지금 이제 20끼째 먹고 있거든요. 배가 부르지만
어? 오빠 이거 좀 열어줘. 나 이거 들고 갈래.
아, 열심히 없다. 이거 왜 들고 가는데? 하나 빼라, 하나. 두 개 빼야겠는데. 두 개 빼라.
나갈까 이제?
갈까요? 자, 상위 1%의 삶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서민입니다. 네, 우리는 상위 1%가 아니라 하위 1%죠.
하위 1%.
저희가 돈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한 거지.
사실 여기 오려고 진짜 며칠을 굶었는데.
정들었던 욕실과 작별 인사를 하고요. 작별 인사.
오빠 갈까?
자, 여러분, 제가 우수민 씨를 만났습니다. 이제 브이로그를 종료하겠습니다. 안녕.
안녕.